안녕하세요, 달달칵테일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를 변형한 버전 Adios Mother Fucker, 즉 에이엠에프와 도쿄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에이엠에프는 triple sec을 블루 큐라소로, 콜라를 사이다로 바꿔서 만드는 레시피입니다. 보드카 영 점 오 온스, 진 영 점 오 온스, 화이트럼 영 점 오 온스, 데킬라 영 점 오 온스, 블루 큐라소 영 점 오 온스, Sweet and sour mix 일 점 오 온스. 나머지 부분에 사이다로 채워주겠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보다는 Adios Mother Fucker가 좀 더 제 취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바로 다음 도쿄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